잠깐만, 언덕에 못 뛰는 것 같았는데?
배제.
오케이.
나 진입. 라이트 킨다. 있다, 아니, 아니, 있다.
야, 있어, 있어. 나 뜰게.
나, 나 reload. I'm reload!
나 술탄, 술탄 깔 테니까 니가 째줘.
어, 야, 어.
들어갔다.
다운!
아, 있다.
아니, 하나 더 하자.
잡은 것 같은데?
아, 하나 더 있다. 아니, 밖에 외부네.
아, 밖에, 밖에, 밖에. 오케이, 배제. 아, 죽여. 별거 아닌 것 같으니까.
나 째주는 중. 컷!
컷.
Nice!
거기까지. 거기까지. 오케이. 어.
어, 커파이어. 어, 없나? 잘못, 한, 이런.
확인. 컷.
봤어? 어, nice.
거기까지. 어. 애들이 좀 무장 상태가 좀 그렇네?
레벨 일이요. 이거 뭐야, 이거.
어?
<laughs> 야! 어디? 건물 뒤.
아, 오케이. 내가 볼게. 아, 거의, 아, 오케이, 오케이.
나, 나 push. 다운!
Nice. 어, 나 갖고 왔어. 어, 뭐야.
Scav, scav 다운.
아, 잠깐만, 나 lag이 좀 심. 얘가 없는 것 같으니까.
씨발, 짜짜짜짜. 반, 어, 창고 쪽.
어, 어디지? 저 K창고 쪽인데?
비티, 이거 예광.
어, 이거, 설마?
네, 보스야?
어, 보스다! 보스다, 보스다!
나 붙는다.
어, 야, 저 존나 잘했어. 뭐야. 살려줘!
하나 다운.
오케이, nice. 조심.
어.
이거, 뛰어온다, 순찰조.
너 수, 술이야?
야, 뛰어온다, 순찰조.
빡, 빡.
Граната тут!
나 반대 본다.
순찰!
아, 씨발, 나, 야, 빽!
어! 야, 야!
자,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레이더다.
오른쪽 하나 더 있어.
다운.
아, lag. 다 왔어?
어, 없어.
나 치료 좀.
야, 이 대박.
왜, 왜?
야, farming 끝났다. 수고해라. 철수이 너 아니잖아.
아니, 정, 나 아니야.
이거 사람이야.
어디야, 어디야?
이거 킹, 킹에 있네.
밖에 확인했어.
베타 너냐, 얘?
뛴다. 아니, 아니야.
다운.
아니.
어?
어, 난 안 챙겨.
어.
다 먹었냐, 아까 레이더 설마?
아, 당연히 다 먹었지. 이거 늦으면 국물도 없어.
아니.
아니, 뭐야, 이거 다 빼가는데.
이 새끼 욕심킹이야.
아니, 빼가지 마요.
아니, 두 마리일 리가 없는데, 더 했을 텐데.
아니, 아, 아니, 이거를 빼가면, 빼가시면 안 되지, 이걸. 아, 세팅을 해놓은 걸 빼가시면 어떡해. 이건, 이건 도덕이 아니지. 어.
나는 우리 팀인데.
방금 어택 끼네 누구냐?
나, 나 죽었거든.
올컷. 죽었어?
어.
개, 개떡상이다!
아니, 왜 이렇게 푸시를 빨리 오지? 레이더가?
야, 교돌림도 이거 죽었겠지? 이, 내 앞에 있는 이 아저씨 뭐.
걔 죽었어. 걔 죽었어.
따! 안 되거든.
오, 씨발. 히팅 파이프. 이거 그냥 바로 설치해줘. 그거 맞나? 뭐 쓱 보고.
개새끼야! 아! 야!
죽었죠?
집중 똑바로 해.
아, 안 죽었어?
아직 안 끝났어.
아, 왜, 저 바로.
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야. 그냥 온몸이, 온몸이 아파. 봐봐. 카피.
에, 지금 두려움에 떨고 계시나요? 이, 이쪽, 각폭.
진짜. 제발.
그리고 바로 푸시. 요쪽이다. 찾았어, 아, 아, 찾았어.
역하다. <laughs> 역.
끝났어. 수고해라. 두바. 다운. 얘인 것 같은데. 클리어.
Clear. Clear.
Sector clear.
바로 앞에.
Держись, сука, подарок!
아, 씨, 좆됐다. 아, 눈이 안 보여!
아까 잡았어, 잡았어. 온 거 잡았어.
나 눈이 안 보여. 니가 잡았냐?
잡았어?
야, 수다 피, 피해라.
잡았어.
나, 나 이출혈. 좆대. 커버 좀.
잡았어.
오케이.
붙는 거 아니야?
나 붙는다.
푸시하자. 빨초 안에 있는 것도 조심해라. 잡았어?
아, 잠깐. 아, 살려줬어.
오래 맞을 것 같았어, 빼.
건물 내부에 있다. 여기 사람 있다.
사람 있어? 잠깐만 빼봐.
이쪽, 어, 이쪽, 이쪽 건물에 있다.
나,
어. 빼는데.
나 그거 좀 빌려줘.
다운, 다운, 다운. 잡았다. 어. 커버요. 돌돌이 그거 챙겨주고.
아, 저 한 명 있다. 야, 야, 조심해.
야, 씨. 나 대신 받아줘.
아, 컷, 컷. 아, 개 흔들리네, 이거. 아니, 개심 맞아준, 뭐야? 뒤에 쪽?
아.
내가 잡을게.
잡았냐?
잡았고, 야, 저기 하나 뛰어간다.
아, 나 푸, 나 푸시.
저 멀리.
위치, 위치 봐줘.
그 초소 있는 다 지금.
어. 니가 쏘는 거야?
여기 사람. 어, 여기 사람.
이 근처야?
아, 부러졌다. 사람. 어! 아.
아, 다운. 너 다운? 너, 뭐야, 너 유타컷이야? 야!
상황은?
나,
나 존나 유...
아, 아 뭐야. 아, 감사합니다. 내가 정신 나간 엔진이
딱!
하더가 된?
잠깐, 잠깐만요.
아, 스트레.
들렸는데? 여긴가?
소문, 소문 났나?
그 안, 안 맞는.
어, 우리 두고 한다는 소문이 났나?
아, 아, 혹시 몰라.
아이, 아이고.
핵, 핵인데 내가 그냥 죽여버리고 수도 있어.
아, 오케이.
아, 아, 안 되거든.
아,
핵도 이거 근본한테는 안 되거든.
아, 예, 그거는 안 돼요. 어, 절대 안 되죠.
어, 나왔네. 아, 캐리.
그러니까, 아비.